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김해 백두산, 백두산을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 백두산 아닙니다. 김해 대동 백두산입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동 초등학교 옆에 이렇게 등산로가 가는 길이 있습니다. 네, 오늘 바람이 많이 붑니다. 시원하게 좋습니다. 묘지가 참 많네요. 예, 육형제 소나무 지나서 백두산 정상 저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디가 아니다. 때를 안 치는데.
길이 전체적으로 숲이 우거져서 여름에 다니기 좋은 산 같습니다. 여름 산행 추천드립니다.
김해 하면 가야죠, 가야. 요 가야인의 삶, 가락국의 건국신화, 가야의 인물, 뭐 요래 설명들이 대충 있습니다. 잠깐 내려갔다가 깔딱고개가 나올 거로 예상이 됩니다. 명상의 길.
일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
네, 백두 mountain 일 점 사 킬로미터. 아따라 겁나 시원합니다. 아따 시원하게 좋구만. 오, 저 밑에 절이 있네요. 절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오, 누구면지는 몰라도 제가 봐도 정말 좋은 묘자리인 것 같습니다. 오, 자리 좋습니다.
제 운동 중이며 시속 삼 점 팔 킬로미터, 평균 속도 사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뭐 공동묘지도 아니고 온 동네 무덤입니다. 아, 아까 거기가 원명사군요. 원명사. 저는 육형제 소나무 백두산 올라가겠습니다. 편백의 길 오십 분 걸린답니다. 오늘 광복절이라 그런지 사람이 또 아무도 없습니다.
육형제 소나무. 운동할 수 있는 체육시설이 있군요.
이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이십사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사 점 사 킬로미터, 평균 속도 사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예, 모기들이 엄청 달라붙습니다. 짜증납니다. 아디다스 모기들. 오씨. 아, 이게 육형제 소나무랍니다. 백두산 육형제 소나무. 어, 상표가 등록되어 있네요. 장척산. 다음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한 꼬프 마시고 출발하겠습니다. 정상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 미터라는데 얼마나 걸릴지.
예, 백두 mountain 도착했습니다. 조망이 오봉산 조망이랑 좀 비슷합니다. 백양산, 빠리봉, 상계봉, 고단봉, 저 건너편에 금정, 백양, 저쪽이 승학산 뭐 이렇게 보이네요. 나름 올라올만 합니다. 어, 저쪽에 신어산하고 김해 쪽 산 보이네요. 장척산, 천성산, 천성산이 저 뒤에 있네요. 영추. 오늘 가시거리가 아주 좋습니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네요. 가덕도 연대봉도 보입니다. 야, 요 위에 비박하면서 일출 보는 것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삼백오십이 점 구. 자, 이제 쉬었으니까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두산, 백두 초소 옆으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칠 킬로미터, 평균 속도 삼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산이 전체적으로 무난합니다. 운동하기 참 좋은 산 같습니다. 음지라 길이 좀 미끄럽습니다. 등산화는 필수로 신고 오셔야 되겠습니다. 안 그러면 자빠링, 자빠링구 합니다. 개인적으로 오르는 것보다 내리는 게 더 힘듭니다. 땅이 아직 많이 젖어 있네요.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아, 아까 갈림길 왔네요. 아까는 절로 올라가셨죠. 요래 가면 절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아, 시원합니다. 태풍이 올려나 바람이 꽤 많이 부네요.
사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대동면 사무소. 아, 그리고 요번에 드디어 에이엠지를 보내고 우리 소랭이, 소랭이 한 대 영입했습니다. 아주 앞으로 쾌적한 산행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뭐 별거 없습니다. 오인승 All New 쏘렌토 오만 킬로, 파노라마 선루프, 유보 내비 팩, 뭐 around view 요 정도 있는 옵션으로 차를 바꿨습니다. 차가 무지하게 넓습니다. 이제 벤츠의 시대는 가고 기아의 시대가 왔습니다. 네, 오 점 육삼 킬로미터 한 시간 이십사 분 걸렸네요. 배지 두 개. 뭐 생각보다 많이 안 걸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